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네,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소화기의 몸통에 A급 화재 10단위라고 기재되어 있는 소화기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뭐냐? 1번 이 소화기의 소화능력 시험 시 소화기 조작자는 반드시 방화복을 착용하여 하고 실시해야 된다. 네, 아니죠. 소화기를 조작하는 자는 적합한 작업복, 그러니까 뭐 안전모, 내열성의 얼굴 가리개, 뭐 장갑 이런 것들을 착용할 수 있게 해야 되는 것이죠. 2번 이 소화기의 A급 화재 소화 능력 단위가 10단위이면 B급 화재에 대해서도 같은 10단위가 적용된다. 아니죠. 대형 소화기의 능력 단위의 수치는 A급 화재에 사용되는 소화기는 10단위 이상이고 B급 화재에 사용하는 소화기는 20단위 이상이죠. 3번 어떤 A급 화재 소방대상물의 능력 단위가 21일 경우 소방대상물의 위, 그러니까 요 소화기에 요 A급 화재 소화기에를 비치할 경우 2대면 충분하다. 아니죠. 능력 21일 경우에는 3대죠. 3대. 3대입니다. 4번 이 소화기의 소화 능력 단위는 소화 능력 시험에 배치되어 완전 소화한 모형의 수에 해당하는 능력 단위의 합계가 10단위라는 뜻이다. 그쵸? 네, 그래서 정답은 4번입니다. 이게 이제 법령에 있더라고요. 네, 정답은 4번이었습니다.